안 나오고 이거 맞아? 근데 얼마 없어.
나 어디 쪽으로 갈까? 누구한테 갈까?
잭형한테 줘.
오케이.
응?
슬슬 움직이긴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
이게 해야지.
우리도 차는 있어. 우리 차 두 대 있어.
안 많다. 아, 또 갈아탈 거야 그냥.
자, 여기 두고.
어디로 가려고?
이렇게 들어가야지 뭐. 타. 빨리빨리 움직이게. 되고? <laughs> 아, 거기를 찍자고? 어, 그럴까?
조져? 조져?
그래, 오케이. 어, 차 바퀴 다 부셔.
야야야야! <laughs> 미안. 이건 예상 못했다.
네, 부상 없다고.
어?
부상 없다고.
어?
이거 줄게. 형 밑에 밑에 밑에.
어, 대탄.
뭐.
3배율 필요한 사람. 소형기 저 가져가겠습니다. 3배율 필요한 사람.
아마 남으면 나, 아니다. 이따 가서 줘. 짜잔.
아하. 아.
무조건이야.
이랬는데 씨발 밀파 자기장 뜨면은 씨발 울 거야.
아니야. 아니야.
오른쪽 위에 뜨면 울 거야.
어, 걸.
<laughs>
자, 이렇게 간다.
안 돼요. <laughs>
어, 이거
오, 좆됐어!
너무 깊게 찍으면 안 되겠다.
너무 일찍 찍었어, 나. 나 걸어 올라갈게.
그 파밍해도 돼. 안 털렸는데 여기?
나 먼저, 제일 먼저 도착했어요.
너 왜 밑에 가 있냐?
밑에가 먹을 게 많네요.
구상 이런 거 좀 많이 챙겨와주라.
어, 나도 보상이 좀 필요하다, 야.
하나도 없다.
근데 여긴 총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?
한도 없어 나.
총소리 들린다.
아, 씨발, 여기 어몽길도 못하네.
음흠.
어우, 존나 어렵. 형 나왔어. 아유. 여기 뭐 있었어? 없겠지?
없어.
형, 지금이면 그 미션 완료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?
네.
<laughs>
비행기 소리.
어, 어?
저거 좀 낫다.
여기 누구 있어, 있어, 있어.
어디?
뭐가 있어?
아, 확인.
나 총 날라왔어.
<laughs> 총 날라왔어, 토백이?
아니.
나야, 새끼야.
어?
나라고.
너 몰랐잖아.
나, 어. 나 2배야.
나 주 부스스 주.
아, 확인했어, 확인했어. 한 명 올라가 줘봐.
아, 제키 형이 디디디디디 안 했으면은 좆될 뻔했네.
찍으러 감. 위에만 봐줘. 어, 나 밑에 찍으러 감.
조심해라잉.
한 명 안 보인다. 한 명 밑에 떨어졌는데 한 명 안 보인다. 연막 누구야?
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아니야. 어, 우리 아니야.
머리 위에 있다고? 건물에?
밑에서 발소리.
나야. 밑에 하나는 발소리 나야. 어. 아, 왜냐면 밑에서 한 명 내려가가지고. 어.
나 올라갈까?
올라와야지. 언제 올라오려고.
나 지금 올라가고 있어.
너 까딱하면 죽을걸?
한 명 어디 갔냐?
이거 토뱅이 쪽으로 빠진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
오케이.
그게 제일 무난하고 제일 저거긴.
일단 집 클리어 시켜보자. 아, 나
어디야?
네?
어?
형, 나 챙겨가.
아,
형, 나랑 구상 방갈. 어디 발소리 들렸어?
형 지금 나 열심히.
차소리, 차소리! 차 올라온다. 거기 올라온다. 올라왔다. 올라왔어.
끝났네.
졸라 필이었는데.
에헤, 구상.
얘 스르륵 있던데.
스르륵 있다. 쓰레기? 어? 형 스르륵 쓸래?
또 스르륵인데 뭐 없냐? 딴 거?
어.
형 스커스 버렸지. 스커스 내가
형 800 누구 줘?
할매 필요 없어. 개소리 있다.
보정기가 좀 많이 줘. 800 여기 800.
어,
그? 3명 타 있다고? 베릴은 없었어?
내릴은 없었어. 건물 확인. 아, 까비.
차 좀 째줘.
확인했어.
잭형 피는 왜 달았어?
밑에 총소리 뭐냐? 어, 저건 알아. 밑에, 밑에 잠깐만. 밑에 사람 있는 것 같아. 어, 뭐야? 기절. 와, 씨. 아, 또 있다. 단차, 단차, 단차. 단차.
뒤총 기절? 위에 총 기절.
나무 쪽.
위에 총 쏘던 애 기절시켜놨어.
단차 뒤.
팀인가? 왜 안 죽냐 쟤?
둘 내렸어? 하나 아니었어?
내가 기절시킨 친구 살릴라나 보다. 얘 살릴라나 본데?
내 팀에는 아직 안 죽었어.
오토바이.
살리러 간다.
오토바이는 쭉 나갔고.
핑? 핑 찍은 대로 넘어갔어.
누구? 우리지.
오토바이, 오토바이. 난 뒷각 볼게.
시킨 거 왜 킬이 안 뜨냐?
저거 살리러 갔어, 지금. 한 명이. 오토바이 타고.
내 바로 앞에서 기절시킨 건데?
아, 그거 말고. 내가 기절시켜.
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하나 더 있어. 아니, 왼쪽, 왼쪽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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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끝.
살아났네?
차 올라온다.
내려가네.
나 아파트까지 나갈게. 아니, 나 그냥 올라갈게.
씨발, 총알 없어. 아, 둘 다 건데.
나 칠탄 먹어갈게, 위에서. 나 300발. 나 먹어갈게. 바나나. 나 잠깐, 나 힐템 좀. 힐템이 많이 없다, 나. 사수리 하나 더. 다 밑단차 빠진다.
다른 데서 쏘는데.
이거 여기다가 100발 벌어놓을게. 여기.
핑.
핑에다가 100발 뿌려놓을게.
뒤에서 애들 쏴줘.
딴 놈들 또 붙었다.
어디로 붙었는데? 얘기를 해줘.
핑. 핑 바위 뒤에.
2번, 아, 거긴 신경 쓰지 마. 거기 각만 안 주면 되는 데라.
애들이 안 보인다.
우리 밑에 쪽 붙는 것도 조심해야 돼, 밑에 연구소. 끌어놨는데? 기다려봐. 또 핑이다가. 아, 어, 토벤이가 알 거야.
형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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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나인데 여기.
어.
여기 여기. 나인데 여기.
안 보이긴 할게요. 뭐를? 아, 너무 어두워.
의료용 키트 필요한 사람.
아니야, 아니야.
필요 없어. 아무도 필요 없으면 나도.
아, 야, 근데 모니터가 나 왜 이렇게 올라가 있냐?
어?
와,
쟤 뭐야? 딴 데서 맞는다.
어우.
어, 저 106, 155에 한 명 있어, 나무 쪽에. 심할 것 같아.
나 이번 핑 올라가도 돼? 나 이번 핑 올린다. 봐줘. 나이스.
부스스는 저까지 안 돼 있는 건가?
절대 안 가. 한참 올려쳐야 되는데 한참 올려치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. 토뱅 탄 어디 있다고?
하나 의료용 키트 줄게.
잠깐만, 잠깐만. 내 앞에 총소리. 소리.
여기 형 키트 버려놨어.
잠깐만, 내 앞에 총소리.
아이씨! 거기 저기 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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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 이거 찍으러 온 거야, 그냥.
거기 둘 있어. 조심해. 어? 있으면 줘.
근데?
세 명 있다고? 두 명밖에 못 봤는데?
여기다.
어디 있어 대충? 여기 각에서 안 보이려나?
잠깐 뒤로 뺄게. 애들 좀 감았거든.
어디 왼쪽으로?
나 여기 골 쓰고 있다.
아, 거기 그대로 쓰고 있구나. 형 거기 조심해. 거기 뒷각에서도 총 날라와. 우리 센터네 그러고 보니.
자, 이거 살리는 중. 살렸다. 거기 안 죽어?
하나 더 기절.
저 50쪽에 걸어가는 55? 어?
살린다. 살리러 간다. 단차다. 여기 뒷단차. 우리 위에만 찍어버리면 돼. 어. 어. 우리 위에만 찍어버리면 돼. 무리 안 할게. 오는 거만 약간 막는 식. 금방 뭐야, 이 새끼. 아, 뛴다, 뭐야. 도망친다, 이제. 라스트 하나 남았고, 내 앞에. 차 소리.
저 도로 쪽으로 차 하나, 형 쪽으로 간다, 차 한 대. 차 한 대 형 쪽으로 가, 조심해. 언덕 위에. 나 지금 각 안 나와. 차 한
아, 알아, 알아.
내렸다.
나 뒤로 좀만 뺄 거야.
한 대 맞춰놨고.
차 소리 하나 더.
홀련이 지금 해보자는 거지? 오케이.
나 7탄이 없어, 형.
형, 여기쯤 가면은 시간 있거든? 외벽 쪽에. 아이고, 아이고.
뭐야, 어디야?
아이고, 여기다, 여기다, 여기다. 아이고. 아, 나 보고 있었네. 깜짝 놀랐네.
145에 차 두 대.
멀리 절벽.
얘랑
일로 붙어. 차 한 대.
아, 모니터가 존나 올라가 있어갖고 보기 아프다. 와, 씨.
간다. 차 뺀다.
여기 밀집 존나 돼 있어. 너 각 안 좋아. 좀만 빼. 어. 다 보이는 각이야. 산 정상에도 있어.
야, 오른쪽, 오른쪽. 진짜 너, 이쪽.
어디?
어, 핑 쪽 봐봐. 어, 나무 보이지?
오케이, 확인. 오케이, 확인.
앞에도 있네.
어, 둘.
아, 까비.
이렇게, 이렇게 둘 있다. 나 싸우는 중.
하나 기절됐.
하는 거. <laughs>
새끼 자꾸 나랑 두더지 잡기 하네, 저 새끼 저거.
야, 너무, 너무 가지 마. 뒤로 좀만 가. 시야만 봐. 내 머리만 보여서 머리, 뭐, 그거.
한 바퀴만 터트려 놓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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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안 돼, 맞아.
아, 까비.
그거 DMR로 들지. 까비네.
까비.
여단차 먹을 수 있으면은 저기에 시체 몇 개 있긴 한데.
계속 안 맞았는데.
어, 자기장 좋고 나쁘지 않아, 우리. 현재.
한 명 이렇게 돈다, 이렇게.
우리
세 명 돈다, 세 명. 까비. 단차 붙었고.
형 괜찮지, 라인?
버틸 순 있어.
어, 폐차인가?
앵간하 바퀴 쏘지 마. 여기 보이잖아, 저기. 아닌가? 그래, 계속 보고 있었네.
어, 씨발, 어디야?
산 꼭대기 정상에.
아, 오케이, 확인.
165, 165.
어, 어. 그 빨간색 보였었는데, 나 뭐.
안 보였어, 나는.
소미야, 너 그거 벽 맞아, 돌 맞아, 바닥 돌.
아,
야, 일어나, 일어나. 엎드리지 말고 일어나.
안 보인다.
일단 하나. 저 언덕 쪽에 하나 남았고.
자,
채 까빠 좀 남나?
남을걸?
저쪽 밑에도 있다. 조심해라. 여기 단차도 있다. 올라올 수도 있어. 조심해봐. 너 확인해봐, 니가. 거긴 니가 빨리 위에 가서 찍어야 돼. 발소리. 소벤이, 오른쪽 가봐.
왜.
아니, SR 들지 말고. 바로 붙이는 것도 있어. 자기장 다 왔잖아. 완전 여기 밑골, 여기다. 아, 저 밑골 쪽이다.
응.
우리는 여기 써도 돼, 여기.
아, 나 있어도 돼?
노란 쓰면 돼. 저기, 그래. 그 한 명 있잖아. 그 니가 봤어야 됐지.
밑 딴 거야?
총 떴다. 아, 나이스. 기절. 기절이다. 하나 더 있다. 그러면. 한 단차만 더 내리고, 어.
나도 따라 붙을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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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붙어도 돼.
야,
그 앞에 봐야 돼.
붙지마, 붙지마.
어, 이제. 그 앞에 선착도 봐야 돼. 그쪽 밑에 볼 시간 없어.
이쪽에?
그 앞에. 이 방향 쪽. 이 방향.
이, 아.
어.
둘 남았어. 아예 셋 남았어. 올라갈게.
그러면 힐링한 거야. 어. 그러면 한 번만 더 내려가 봐. 어, 그 앞에 한 번만. 한 번만 더. 어, 오케이.
어, 찾았다.
어, 그 앞에 있잖아.
하나 기절.
밑에 하나 더 있다. 차디 말고. 차디, 어. 차 쪽, 차 쪽. 나이스.
나이스. 야.
솔직히 이거 자리가 다 했다. <laughs>
맞아, 자리 너무 좋았다.
어,
와.
어, 자리가 다 했다, 진짜.
<clears throat> 자리가 진짜 너무 좋았다.
진짜로. 음.
나 심지어 마지막에 구상 한 개도 없었음.
아, 마지막에 그냥 뺄걸.
<laughs>
아.